일단 이거를 분해를 해줘. 여기 있었다.
음,
여기 있어. 한 개씩 집어넣는 거야.
음, 음,
한 개씩. 이거도 집어넣고, 이거도 집어넣고, 일단 다 집어넣어.
음,
그러면 다 연결이 되면 여기 보면 고무가 있을 거라고.
음,
고무. 고무가 끝까지 딱 돼서 두고, 그 다음에 한 개씩 집어넣는 거야.
음,
하나, 둘,
음, 음,
그 다음에 셋, 넷, 둘, 셋, 넷, 집어넣었어.
음.
계속 돌려주는 거야. 어, 요, 요 정도가 낫지? 됐지? 그러면 다 조절했잖아. 그러면 더 쪼는 거야. 끝까지. 한 개가 냉수, 한 개가 온수, 물이 들어갈 거잖아.
음, 음, 음,
그 물이 바로 수도꼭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들어가, 물이.
음, 음, 음,
냉수가 물이 들어가면 요로 이제 물이 빠질 거고, 요 호스로 결과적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게 하는 거지.
음,
이 무게추의 역할이 뭐냐?
음,
수도꼭지를 이거를 계속 끄집어내면 끝도 없이 이게 나온다고.
음, 음,
끄집어, 이게 올라간다고. 수가 끝까지 올라가는 거를 방지를 하는 거고.
음,
오픈했지. 그러면 달아줘.
음,
달아주고 연결해줘. 음. 이게 근데 물이 새면 안 되니까 이런 거 쪼아주는데도 쓰기도 하는데, 일단 손으로 조일 수 있는 만큼 쪼아.
음.
이거도 시계 방향대로 손으로 조일 수 있는 만큼 쪼고, 수도꼭지를 열어줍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열어줘요. 최대한 열고, 이것도 온수도 최대한 열어줍니다. 그리고 물이 새는지 여부는 어떻게 확인하냐? 일단 걸어놔요.
그래도 휴지를 걸어두고 일 분 정도 기다려요. 물이 새는지 확인을 합니다. 일단 테스트를 해볼게요.
당연히 되네.
네, 잘 나옵니다. 물이 안 새는 거 확인했고요. 여기도 물이 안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끝!
끝.